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정말 큰일이 났습니다. 여기가 오월에 분양에 들어가면 지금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 있는 수방사 부지가 박살이 나버립니다. 이곳은 정말 역대급이라 말해도 과언이 아닌 곳이죠. 그냥 영등포에서 최고의 입지를 가진 곳이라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분양했던 영등포자이, 일단 가격 접근성에서 차이가 확 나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될 정도죠. 그 정도로 가격적으로 볼 때 현실적인 갭을 줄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특히 주변 개발 호재도 강원도 밤하늘이야. 그냥 별이 꿀처럼 뚝뚝 떨어지죠. 국제금융도시계획으로 조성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워낙에 입지가 좋은 곳이라서 웬만한 신축 아파트 분양이 거의 불가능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건물들이 촘촘하게 들어서 있어서 어디 하나 새로운 주거단지가 들어설 곳을 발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신축 분양을 기대하기란 굉장히 어려운 곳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걸 가능케 하는 저력이 있는 것은 바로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스타트로 오십만 호 공공분양 물량이 풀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공공분양 물량 확대 방향으로 선회를 하는 바람에 현실적인 분양이 가속화되고 있고요. 공공분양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 민간 분양으로는 전혀 접근이 되지 않는 곳들을 공공기관이 확보하고 있어서 가장 존재감 있는 입지를 갖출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 공공분양은 최근 실수요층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누적된 피로도를 느끼고 있는 분양가 상승분, 지금 상황으로는 꽉 막힌 느낌이 없지 않아 강하게 들기도 해요. 그 정도로 분양가가 내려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고분양가를 우회할 수 있는 대안적인 공급이 필요한 결정적인 시점이 됐습니다. 내년 사월에 총선도 있고 해서 아마도 상반기부터 쫙 풀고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상반기 공공분양 사전청약이 성공적인 스타트를 끊었고 순항을 시작하게 되면서 이후 풀리게 될 다른 여타의 후보군들도 상당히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 후보지들 중에서 아마도 여기는 역대급 입지 파워를 가진 곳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곳이라 할 수 있죠. 공급 물량은 그다지 큰 규모는 아니지만 미들급 오백 세대 정도 되는 상당한 매력 포인트를 가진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영등포구에 위치한 엘에이치 여의도 부지입니다. 여기는 지난 팔사 대책에서 새로운 공급 후보지로 세팅이 됐던 곳이죠. 그런데 분양 방식을 두고 주변 지자체와의 갈등이 심화가 됐었습니다. 국제금융단지로 조성이 될 이곳에 임대주택을 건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대략 이 년 정도 이런 계획이 지지부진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바뀌게 될 예정입니다. 팔사 대책이 아주 좋은 초도심에서의 후보군을 발굴한 건 좋았는데 가장 큰 맹점이 죄다 임대로 채워넣으려 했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라면 누구든 당당하게 공공분양 청약을 통해서 입주할 수 있는 개인이 소유하는 주택으로 가야 하는데 임대로 뿌리려고 했으니까 당초에 이런 식의 분양이 어떻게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나 지자체로 하여금 납득을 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거센 반대에 부딪혀 왔는데요. 물론 여의도 주변 일자리 연계식으로 임대 방식을 통한 입주를 계획하고는 있었지만 일단 임대주택이 들어서면 입지 자체가 너무 아까운 생각이 많이 들죠. 그래서 약간의 조정을 하기만 하면 이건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을 건데 말이죠. 그냥 민간 브랜드 달게 하고 공공분양으로 일반 분양하면 전혀 트러블이 생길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해당 부지에 대해서 임대 비율을 낮추는 것으로 주변 반대의 의견을 헤쳐나가려고 했었는데요. 이번에 공공분양 사전청약 후보지 발굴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여기도 일반 민간 참여 방식으로 공공분양 사전청약 형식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주변 반대의 주된 골자는 임대주택 짓지 말라는 것이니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오고 일반 공공분양이 진행된다면 전혀 문제점이 없다는 얘기죠. 해당 부지도 공기관에서 소유하고 있는 것이니 사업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요. 엘에이치 여의도 부지는 여의도동 육십일 다시 이 번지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부지 자체가 그리 크지 않은 곳이라 할 수 있죠. 기존의 학교 부지로 지정이 됐었는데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거의 방치되다시피 한 땅이죠. 공급계획은 오백 세대 정도 되고요. 일단 여기 땅값만 해도 어마무시한 가치를 가진 곳이죠. 그래서 상당한 입지 파워를 가진 곳이라 할 수 있겠고요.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구 호선 샛강역이 자리하고 있네요. 빠른 걸음으로 가면 십 분 이내에 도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림선 샛강역도 멀티라인으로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죠. 지하철 동선 자체가 극대화될 수 있는 환경을 가진 곳이 바로 볼 것도 없이 여의도죠. 그리고 도로망도 올림픽대로가 대동맥처럼 가로지르고 있고요. 게다가 여의상류 아이씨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의 교통환경이 미쳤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입지 자체가 끝판왕이죠. 주변 학군도 어찌 그리 참하게 모였는지 여의, 초, 중, 고등학교가 똘똘 뭉쳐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서울 초도심에서 이 정도 공공분양단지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여의도 성모병원이 그냥 바로 옆에 붙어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파트가 병원과 결합되어 있으면 그냥 아파트 가치 자체는 말할 날이 없습니다. 게다가 여의도는 직주 근접의 아성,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업체도 들어와 있어서 상당한 일자리 연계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숲세 환경도 주변 샛강 유원지가 그냥 정원처럼 쫙 펼쳐져 있고요. 규모도 어마무시하죠. 그냥 주변을 삥 두르고 있는 형세입니다. 바로 밑으로 수방사 부지가 있기는 한데요. 여기가 한강뷰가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수방사 부지와 비교해도 절대로 밀리지 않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오월에 나오면 수방사 부지는 박살이 날 것 같네요. 밀려도 한참 밀릴 것 같죠. 그리고 수방사 부지가 나눔형으로 가느니 일반형으로 가느니 논란이 많은데 당초 계획대로 일반형으로 가게 될 겁니다. 한마디로 수방사 부지를 넘어서는 입지를 가진 곳이라 볼 것도 없는 역대급 입지 파워를 강력하게 드러내는 곳이라 할 수 있고요. 여기도 공공분양 사전청약 일반형으로 나오게 된다면 가장 저렴한 영등포에서 분양하는 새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정말 고민 일도 하지 않고 도전하셔야죠. 이미 대지는 공기관이 소유하고 있고 자리에 건물도 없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냥 바로 사업계획을 전환해서 시행만 하면 충분히 공존의 히트를 기록하는 공공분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차피 팔사 대책을 통해서 공공분양 단지로 낙점이 된 곳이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가 튼튼한 부지일 수 있고요. 아무튼 여기 나오게 되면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찌 보면 수방사 부지를 훨씬 능가하는 최고의 다크호스가 될 가능성 높습니다. 다음 달 오월에 등장하게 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여기가 오월 분양하는 바람에 수방사 부지가 박살이 났습니다. 입지 파워는 거의 타노스급이야. 그냥 모든 걸 부숴버릴 기세. 분양 일정 뜨면 꼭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